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사일 금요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시편 구십 편 되겠습니다. 모세의 기도인데요. 우리 십칠 절까지 제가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주여 대대에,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하심을, 계수함을 가르치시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네, 모세 이제 기도를 우리가 이제 구십 편 이렇게 읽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구절이 오늘 본문에 이제 나오는데 그 십 절이죠. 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뭐 이렇게 인생의 한계를 지금 노래를 한 그런 시편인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시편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개별 저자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노래했는지를 이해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clears throat> 전체 백오십 편을 어떻게 이제 다섯 권으로 묶었고 각각의 시편들의 편집, 그 순서를 이제 배열을 할 때 어떤 의도를 가지고 묶었는가 하는 것들을 이해하는 것이 당시 시편을 전체 백오십 편을 묶은, 뭐 꼭 한 분은 아니겠습니다만 최종적으로 묶은 의도를 통해 가지고 당대 이 시편이 조성됐던 당시에 사람들이 그 시편을 어떻게 이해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엿볼 수 있다. 제가 그런 말씀을 이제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쨌든 일 권, 이 권, 삼 권이 하나님의 나라 언약에 관한 내용들이 이제 있고, 이제 삼 권의 마지막인 팔십구 편에서 그 언약이 이제, 어, 완전히 그, 어, 단절된 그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지 못한 실패의 어떤 역사를, 어, 바라보면서 탄식했던 시편이다. 그런 말씀을 이제 드렸잖아요. 이제 그런 점에서 이제 제사 권의 첫 번째 장인 구십 편에 이제 모세가 등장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떤 의미가 이제 있습니다. 어, 뭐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일단은 어쨌든 사 권과 오 권은 그러니까 앞에 있는 일, 이, 삼 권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가진 이후에 이제 나머지를 묶은 것으로 보이는데, 뭐 앞선 일, 이, 삼 권과 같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묶었, 묶었다기보다는 그 이후에 이제 에, 다, 잡다한 어떤 경건에 관련된, 찬송에 관련된, 뭐, 어, 경배와 관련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쭉 묶었던 것으로 이제 보이고요. 다만 구십 편과 같은 경우에는 앞선 그 다윗 언약의 실패에 대한 이제 회고가 있은 다음에 다시 하나님의 통치를 새롭게 강조하는 이와 같은, 어, 내용들을 이제 넣, 넣으려는 의도를 하다 보니까 지금 모세의 기도라는 어떤 새로운 신앙 고백의 내용이 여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오늘 시편은 그 굉장한 반성, 어, 자신들의 에, 왜곡된 역사, 하나님의 언약의 실패에 대한 굉장히 많은 반성이 이제 드러난 그런 시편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한계라든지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에 비해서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이므로, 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금 기쁘도록 회복해 주소서, 그런 기도가 여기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는 이거예요. <clears throat> 백오십 편의 시편 외에도 많은 시편이 있었기 때문에 에, 지금 시편 구십 편이 모세의 기도로 한 편으로 존재했을 때는 어떤 개인적인 어떤 하나님을 향한 어떤 용서와 연약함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런 기도였다면, 이것이 제사 권의 첫 번째 자리에 이제 저, 이제 자리를 차지하게 되면서부터는 앞에 있는 전체 팔십구 편의 내용을 그대로 받아서 그와 같은 다윗 언약의 실패의 자리에서 지금 모세의 언어를 통해서 반성, 신학적으로도 그렇고 경건적으로도 그렇고 반성하면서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구하는 내용으로 지금 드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중적 의미가 지금 있거든요. 예, 그러면서도 우리가 한 가지 참 재밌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모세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그 뭐랄까요? 그 물리적인 공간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모세 오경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신학적인 내용이 뭐고 이런 걸 말할 수도 있지만은, 모세는 사실은 출애굽에서 가나안 사이에 위치하는 아직 성취되지 못한 언약의 시대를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그 공간적인 자리에 위치하면서 결국은 허무한 삶을 마감을 하죠. 가나안 땅에 결국 약속의 땅에 정작 자신은 들어가지 못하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한 위대한 선지자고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지만 정작 본인은 들어가지 못하는 그것이 뭐 신명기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진노 때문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와 같은 비참한 삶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언약의 땅에 정작 본인은 들어가지 못하는 인생의 한계, 아무리 위대하지만 말이죠. 그런 한계를 어, 결국은 체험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위해서 헌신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어, 그런 점에서 오늘 시편이 의미가 있다는 거죠. 지금 언약의 실패, 가나안 땅에서 이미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성하고 살아가는 줄 알았지만 결국 다윗 언약이 다윗의 왕가를 통해서 성취된 게 아니라 실패하고 결국 이스라엘이 패망하고 역사 속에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상황에 있었던 이 순간에 지금 모세를 생각하는 겁니다. 모세는 정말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자로서 계시의 선포자로서 또 출애굽의 성취자로서 살아가면서 정작 본인은 그 성취를 누릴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함으로써 의미 있는 삶을 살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오늘 이 시편은 굉장히 우울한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굉장한 격려가 되는 시편입니다. 모세가 그러했듯이 모세 같은 위대한 선지자도 자신의 삶에서는 이루지 못했던 언약의 문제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함에 의지해서 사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위대한 것이고 그 연약함은 사실 연약함이 아니다. 지금 그렇게 이제 역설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그 역사가 마치 실패한 것처럼 언약이 마치 실패된 것처럼 여겨지는 시대에 이 성경을, 이 시편을 접하는 그 백성들을 하여금 너희가 비록 실패한 역사와 실패한 에, 그 어, 뭐죠, 어, 취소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신실함으로 살 수 있고 그와 같은 신실함으로 살 때 너희 연약함을 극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면서 사실은 어, 약속으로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한 거는 사실은 모세처럼 보이지만 진정 이스라엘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약속의 땅이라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땅 이전에 이미 신자의 거처, 믿는 하나님의 백성의 진정한 안식의 처소는 땅에 있지 않고 하나님 그 자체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굉장한 철학적 내용이 지금 구십 편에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일 절, 이 절에 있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이거 읽으면서 어떤 생각하세요, 맨날?
우리의 거처라는 것은 약속의 땅을 말하는데 그 가나안이 아니라 사실은 주님께서 우리의 거처시라고 건너뛰고 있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해서. 그러면서 이 절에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라는 말이에요. 뭐 일부터 천까지 뭐 이렇게 했을 때는 일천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의 모든 영역 안에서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주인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역사와 이 세상 만물을 주관하신 모든 능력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인생 중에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것도 신속히 날아가는 그런 시간을 살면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 외에 우리의 경건에 다른 것은 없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인간 그 자체는 허무하지만 그 허무한 인간의 거처가 되신 영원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결코 부족함이 없다. 지금 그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경건한 묵상이 어디서 나왔겠느냐 하는 것을 이제 유추를 해보셔야 돼요. 그건 뭐냐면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역사가 찬란하게 빛났으면 이런 묵상이 없습니다. 가나안이 위대해 보이죠. 성전이 위대해 보이고. 그런 어쨌든 이 시편의 이면에는 실패한 역사를 산 어, 고뇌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 결국 약속의 땅도 우리의 거처가 아니고 이 땅에 그 찬란한 영광이 있는 바벨론도 우리의 땅이 아니고 결국 우리의 영원한 거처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실 뿐이구나. 그리고 그런 점에서 언약은 파기된 것이 아니구나 라고 지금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무궁하신 하나님의 능력 아래 우리가 있는데 어쨌든 뭐 삼 절 이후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허무 그 자체다. 소멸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계속해서 어, 광야 사십 년을 사실 돌아보면서 그것이 바로 곧 우리의 인생이라는 어떤 반성 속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불평하면서 소멸되어 가는 거죠. 하나님의 진노가 뭔지도 모르면서 어, 주의 노여움조차 무엇인지도 모르는 그와 같은 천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연약함 중에 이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십일 절에도 보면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아며 주가 누에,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이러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날 계수할 마음을 가르치셔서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인간의 한계들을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인생은 그 하나님의 안식이 없이 너무나도 그 허무한 존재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생각 하나요? 오늘날도 사실 현대인들에게 이 시는 뭐 장례식에서나 뭐 합당할 만한 그런 어떤 시편으로 느껴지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성취한 승리, 어떤 성공의 방정식들이 있거든요. 오늘날 우리가 다 못 살겠다 하고 뭐 정권 바꿔보자 하고 뭐 난리를 치고 하지만 사실은 굉장한 성공, 그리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능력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다음 시간, 이후의 시간이 더욱 내게 행복하리라는 것을 우리가 굳건히 믿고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우리의 소망이 흔들릴 것 같은 어떤 불안의 요소가 왔을 때 사실은 문제 있다 말하고 뭐 정권 교체하자고 말하는 것이지 정말 공의와 정의를 세우고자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사실. 그런 상황 속에서는 이와 같은 묵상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철저하게 무너진 인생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와 같은 진귀한 어떤 깨달음과 어떤 지혜가 지금 여기 나오는 거죠. 인생은 하나님의 진노를 깨닫기 전까지는 도무지 정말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내가 이 땅에서 무엇으로 안식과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존재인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의 두려움을 알게 해달라는 십일 절의 어떤 문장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면 오늘 뭐 십이 절이라든지 십 절이라든지 하는 것은 그냥 뭐 그럴싸한 어떤 관용구처럼 그럴싸한 속담처럼 지나가는 문장인 겁니다. 우린 너무나도 이제 그런 식으로만 생각하는데 결국 십일 절이 주, 주요 핵심이에요. 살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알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 아래서 신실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 모르잖아요, 지금. 몰라요. 그거 모르니까 광야 백성들은 끊임없이 불평을 반복하면서 거기서 광야의 모래처럼 그저 허무하게 사라져간 존재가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렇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진정한 거처는 하나님이시지 이 땅에 존재하는 그 어떤 시스템도 어떤 물리적인 자리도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거처가 되시고 오늘 그 하나님과 더불어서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의 연약함은 하등의 문제되지 않아요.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나 자신을 믿고 살아가게 될 때 뜻없는 불평과 불만과 정말로 방종을 일삼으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알지 못하는 그와 같은 상태에서 먼지처럼 허무하게 흩어져가는 그런 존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오늘 시편 구십 편의 지금 교훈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때를 분간할 수 있는, 우리의 존재의 연약함을 우리가 직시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믿음으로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광야신지, 그것이 광야든지 가나안이든지 이방 땅이든지 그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서 진정한 안식과 평화를 누리는 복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깨달음의 고백 끝에 십칠 절에 보면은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두 번씩 반복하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견고히 세워지기를 기도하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내가 정말 잘 되는 것 같을 때, 잘 나가는 것 같을 때 우리는 착각 속에 빠집니다. 점점점 하나님이 멀어지고 보이지 않고 내 능력의 한계 속에서 모든 것을 다 컨트롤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되는데 그렇지 않고요. 그런 착각 속에 살 때 이스라엘이 결국은 실패를 반복하고 패망하고 오늘 팔십구 편에 이르렀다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참다운 경건은 나 자신을 직시하는 데서부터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데서부터 시작한다는 거 생각하면서 연약함 속에서 낙심 좌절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구십 편의 모세의 기도를 보면서 다시 한번 언약이 실패한, 언약이 파괴된 그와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백성들로서 과연 그들이 바라봐야 할 믿음과 소망의 근거는 무엇이고 또 직시해야 할 우리의 삶의 참모습은 무엇인지 오늘 살펴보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도 우리는 정말로 구약 백성만도 못한 그와 같은 세속적이고 정말로 현세적이고 개인적이고 욕망 가득한 그와 같은 기도와 소망 가운데 우리 살아가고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오늘 이제라도 우리의 가운데 아버지의 영으로 충만케 세워주셔서 우리 안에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이 온전히 회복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이 땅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불만과 불평을 반복하면서 연기처럼 허무하게 사라져가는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안에 거처 삼고 믿음 안에서 소망으로 행하는 거룩한 백성들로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다시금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에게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위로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제 이사를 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뭐 참 공사가 긴박하게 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완전한 마무리 공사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입주를 하는데 어, 잘 입주하고 마무리까지 공사가 잘 완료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어, 이후에도 뭐 자질구레하게 할 것들이 많이 있어요. 어, 제가 지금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는데 어쨌든 최대한 우리 손으로 해보고 어, 되는 대로 또 좋은 결정들을 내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새로운 거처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새로운 십 년을 믿음 안에서 주님 아름답게 섬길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고, 이 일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더 아름답게 연합하는 교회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 이제 새로운 예배당에서 주일 예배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